누가 라면 먹을 사람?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 오늘 먹어볼, 뭐, 갑자기 레고가 생각이 난다. 오늘 먹어볼 제품은 파리바게트에서 판매하는 뽀롱뽀롱 뽀로로, 우유가 좋은 뽀로로의 촉촉한 치즈케이크 우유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름도 무진장 길다. 에, 팔십 그램에 이백구십오 킬로칼로리고요. 우유 일 점 일 퍼센트 정도. 음, 이월 십삼일까지 유통기한은 얼마 안 되네요. 영양성분을 보시면 당류가 십팔 그램으로 상당히 좀 높습니다. 아이들한테 이런 건 별로 안 좋겠지요. 나트륨 뭐 다른 거는 성분들은 괜찮은 것 같은데 그 좀 감안하시고요. 어디서 만들었을까요? 삼립에서 만들었는데요. 예, 삼립에서 만들었고, 예, 뽀롱뽀롱 뽀로로 캐릭터가 그려져 있는데 안에는 어떨까요? 예, 어이구, 두 개가 같은데 그런 거 카스테라 같은 느낌? 예, 이렇게 뽀로로가 새겨져 있네요. 예, 이렇게 돼 있는데 겉보기에는 뭐 카스테라 느낌인데 가격은 한 천삼백 원 정도? 예, 하는 것 같네요. 자, 그냥 먹어봅시다 우선. 음. 케이크라기보다는 뭐 카스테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좀 뭐라고 그럴까, 안이 좀 꽉 차 있는 느낌? 좀 카스테라 좀 약간 좀 뭐야, 뭐라고 그럴까, 식감 좋은 거는 좀 속이 좀 약간 좀 텅 비어 있어서 약간 허전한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요건 좀 안이 좀 꽉 차 있는 느낌이 드네요. 우유 맛 뭐 살짝 뭐 향 같은 건 살짝 나긴 하는데 우유의 그 부드러운 향도 살짝 나고요. 음. 근데 당류가 너무 많다, 애들 먹기에는. 그렇죠? 이게 뭐 물론 뭐 우유에 들은 유당이 살짝 들어갔을지도 모르겠지만 당류 십팔 그램이면 아이들 먹기 좀 많다는 감, 점이 있으니까 그 좀 감안하시고요. 뽀로로 얼굴만 남았다. <laughs> 어떻게 먹다 보니까. 네, 하여튼 뭐 기회 되시면 요것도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뭐 당류 있는 거 감안하셔서 조금씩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